시간 적혀 있어요?
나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
안 적혀 있어요. 아예 정지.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영정이야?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
영정이면 접속도 안 돼요.
아, 그렇겠네.
피고 와요.
경쟁전만 이번 시즌만 정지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?
그럴 수도 있고.
몰라, 담배 한 대 피고 올래. 아씨.
음.
위도우로 3금을 했는데 애들이 한조랑 솔저가 하는 게 없어.
음.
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
뭔가 일시정지 또는 정지되어 플레이할 수 없대. 영정인가? 이거? 아예 못 들어오는 거 아니? 영정은? 뭐지? 원래 그 채팅 차단 이런 거는 채팅도 안 써지잖아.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.
네, 그룹 채팅은 되는데 일반 팀 채팅이나 경기 채팅 안 되고 팀 보이스 안 되고 경기 보이스 안 돼요.
근데 그건 다 되는데. 너무 자주 나가서 그런 건가?
탈주하셨어요?
이거 아이디 나 말고 딴 사람도 써갖고 그 사람이 자꾸 나가나 봐.
탈주 많이 하면 한 시즌간 정지 먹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그건가?
아마 그
시간이 안 적혀 있는 거 보면 그런 거 같기도 하고.
탈주 뭐지? 너무 많이 하면 영구정지도 가능해요. 그거.
아니면 내 거 아이디 쓰는 사람이 뭐지? 그 말아서 너무 잘하니까 대리 그걸로 신고 먹었나?
신고 먹은 건 신고 내역 들어오잖아요.
그런가? 나는 잘 모르겠어. 근데 확실한 건 경쟁전이 지금 안 돼.
음, 나는 되게 편하게 부르는데 다들 님자 붙여서 말해.
<laughs>
나는 담비짱,
짱.
이끼,
근데 왜 이름이 왜 호월임?
키리코, 호,
호랑이띠?
호랑이 띠는 맞아요.
음,
하지만 그 의미는 아니죠.
호월. 오, 한자 바로 써짐.
호수호자에 달월자 써서 호월이에요.
오, 네, 한자 어떻게 써요?
레비치.
어떻게 씀?
예를 들어서 어, 꽃 화자를 쓰고 싶어요.
음,
그럼 화를 치고
화, 한자.
밑에 한자 버튼을 누르면 할 수 있어요.
응?
근데 왜 꽃화자가 안 보이지?
화. 오, 오, 나 한자키 처음 써봄.
왜 안 보이지?
대박. 이거 아님? 나 한자 잘 몰라.
왜 없지? 단체로 나오나? 아, 이거다. 꽃화. 맞을걸요? 언제 오지?
돌리고 있으면 오지 않을까?
글쎄요. 돌렸다가 혼자 튕기면 또 기다려야 되니까.
맞는데.
음.
어잉?
<laughs>